이순신 장군님의 화끈한 명량부터 대항해 시대의 낭만 넘치는 마스터 앤드 커맨더, 그리고 뜨거운 태평양의 진주만에 이르기까지 여러분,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네, 바로 해전이 주제인 영화란 점인데요. 드넓은 바다의 거대한 파도와 휘몰아치는 풍랑을 견뎌낸 강인한 선원들이 배 위에서 서로 수많은 함포를 쏘아대며 벌어지는 짜릿한 전투들은 정말이지 그 대포 소리만큼 남자들의 가슴을 울리는데요. 그런데 이런 해전 영화를 보고 나면 저 뜨거운 전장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진 않으신가요? 아, 물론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직접 해군이 되어 해전에 참전할 수 없으니 게임으로 즐겨야 할 텐데요. 그런데 어째서 육상전을 구현한 게임들은 많아도 해상전을 구현한 게임은 별로 없는 것일까요? 어디 현대 해전의 묘미를 제대로 즐겨볼 수 있을 만한 게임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죠. 바로 여기 현대 해상전을 거의 완벽하게 구현했으면서도 재미까지 살린 명작 해전 시뮬레이션 게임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이름은 바로 월드 오브 워쉽. 월드 오브 워쉽은 전세계 밀리터리 덕후들이 열광한 게임이자 세계적으로 흥행한 월드 오브 탱크를 제작한 워게이밍 넷에서 개발했는데요. 와, 월드 오브 탱크 제작사에서 개발한 게임이라고? 이 타이틀 하나만 들어도 벌써부터 명작일 것 같은데요. 네, 실제로도 월드 오브 워쉽은 전 세계에서 너무나도 유명하며 가장 흥행한 현대 해전 게임이죠. 모르셨다고요? 그럼 지금 당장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보시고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현대 해전 게임 월드 오브 워쉽을 플레이해보세요. 지금 게임에 접속하셔서 프로모션 코드에 AZURLANE777을 입력하시면 특별 이벤트 아이템도 준다고 하니까요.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런데 여러분, 월드 오브 워쉽이 워낙에 군함들과 현대 해상전을 잘 구현해서 그런지 게임을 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체 현대의 군함들은 왜 이런 모양을 하고 있지? 그리고 현대의 해군들은 왜 이렇게 싸우지? 현대 해군들도 그냥 옛날 해군들처럼 낭만 넘치게 백병전으로 싸울 수는 없는 건가? 같은 생각이요. 생각해보면 우리가 영화나 게임으로만 해전을 접했지 실제 해전은 어땠는지 전혀 모르고 있는데요. 실제 해전은 어땠을지 궁금하시죠? 그래서 오늘은 현대의 군함들이 어쩌다 이 모양이 되었는지, 그리고 현대의 해군들은 왜 이렇게 싸우게 됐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월드 오브 워쉽과 함께 고대부터 현대까지 해전의 변천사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인류 최초의 배는 무엇이었을까요? 아직까지 명확히 밝혀진 것이 없어 추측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데요. 인류 최초의 배로 추정되는 것은 오세아니아의 원주민들의 통나무 배입니다. 이 배는 커다란 통나무를 그저 돌도끼로 속을 파낸 뒤 겉면을 불에 그을려 만든 것이었습니다. 이 배는 원주민들의 물고기 잡이를 도와주었고 많은 사람들이 오세아니아 곳곳으로 퍼질 수 있게 만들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이때는 노가 없어 사람의 손으로 노를 저었고 작은 파도에도 쉽게 뒤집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나무 배로 원양 항해는 물론이고 제대로 된 해전도 불가능했을 것으로 보이죠.
그 다음으로 등장한 배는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사용했던 대형 바구니입니다. 고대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사람이 탈 수 있을 정도의 거대한 바구니를 짠 다음 타르나 진흙 등을 덧발라 방수 처리했죠. 그러다 대형 바구니를 좀 더 크게 만들어 훗날 갈대 배로도 진화했다고 하네요. 다만 메소포타미아에서는 배를 주로 강에서만 탔기 때문에 본격적인 해상 전투는 없었던 것 같고 상륙작전에 주로 쓰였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인류 최초의 해전은 상륙전일 수도 있죠. 그러다 고대 이집트에서 드디어 배다운 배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인류 최초로 돛을 개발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이집트인들이 나일강을 따라 배를 타고 활발히 교류한 덕분이었는데요. 강은 상류에서 하류로 늘 한 방향으로만 흘렀기 때문에 내려갈 땐 쉬웠지만 반대로 올라갈 땐 물살을 거슬러 가야 했습니다. 물론 이땐 이미 노가 있었지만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려면 연어들처럼 많은 힘이 필요했죠. 그래서 이집트인들이 돛을 발명해 인력 대신 풍력으로 배를 움직였습니다. 덕분에 이집트인들은 나일강을 활발히 오갈 수 있게 되었고 돛 덕분에 피라미드도 만든 것이라고 하네요. 하지만 이집트인들은 대부분이 농부들이라 바다로 나가는 것을 꺼렸고 주로 나일강에서만 배를 탔습니다. 그래서 해군력이 매우 약했죠. 그렇다 보니 지중해의 패권은 해양민족, 페니키아, 그리스 같은 여러 민족들이 장악하고 있었는데요. 해양민족의 이집트 침략을 보면 해상 전투보다는 육지에 내려 전투를 치르는 상륙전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다만 배에서 활을 쏘고 돌을 던졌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 해상전이 아주 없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본격적인 해상전의 시대가 열린 것은 바로 고대 그리스 때였는데요. 고대 그리스인들은 뛰어난 선원들이자 상인들이었으며 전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배를 타고 지중해 이곳저곳을 누비며 무역을 하고 정복 전쟁도 하며 식민지를 건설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수많은 해상전들이 벌어졌는데요. 고대 그리스인들이 주로 탔던 배는 트리에레스라고 불리는 갤리선이었습니다. 갤리선은 노와 돛이 달린 고대의 배들을 일컫는 말인데요. 고대 그리스인들은 평상시엔 돛을 펼쳐 바람의 힘으로 배를 몰았고 바람이 불지 않거나 속력을 내야 할 때는 노를 저어갔습니다. 그리고 해전에서는 뱃머리에 충각이라고 불리는 커다란 금속을 달아 상대방의 배를 들이받았죠. 이를 충파라고 부르는데요. 보통 영화나 게임에선 충파 한 대만 맞아도 배가 도동강 날 정도로 치명적인 공격으로 묘사되곤 하지만 실제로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그저 충각이 배에 꽂히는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럼 충파를 맞은 배의 선원들은 일시적으로 충격에 휩싸였고 이 틈에 적의 배로 건너 뛰어가 백병전을 펼쳤죠. 또 뱃머리에는 사다리 같은 도개교를 설치하기도 했는데요. 이러면 빠르게 적의 배를 올라탈 수가 있어 백병전에 유리했다고 합니다. 네, 이 당시 해전이란 그저 배 위에서 벌이는 육상전과 다를 바가 없었던 것입니다.
선상에서의 백병전과 상륙전은 중세에도 활발했는데요. 중세 상륙전의 대명사로는 대표적으로 바이킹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바이킹들은 작고 가벼운 배를 타고 다니며 약탈을 일삼았습니다. 이들이 이런 작은 배를 타고 다닌 이유는 북해의 특성 때문이었는데요. 북해는 파도가 높고 거칠기 때문에 큰 배는 쉽게 뒤집혔습니다. 그래서 낮고 작은 배가 안정적이었죠. 또 북유럽의 해안선은 피오르드라 불리는 복잡한 지형이었기 때문에 여기저기를 항해하려면 이런 작은 배가 유리했죠. 덕분에 바이킹들은 이 작은 배를 가지고 강도 거슬러 올라갈 수 있었으며 때에 따라서는 아예 배를 들고 육지를 건너갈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바이킹들은 그야말로 언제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해병 그 자체였습니다. 반대로 지중해에선 커다란 변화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삼각도체 보급으로 바람을 좀 더 자유자재로 이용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세부터는 많은 배들이 노를 포기하고 돛으로만 움직이는 범선이 되었죠. 그중 대표적인 것이 코그나 카락 같은 배들이었는데요. 이 배들은 배에서 활과 석궁 등을 쏘며 적을 공격했는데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하기 위해 배의 앞뒤에 망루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중세의 범선들은 이런 U자형 몸매를 갖게 되었죠. 그러다 근세가 되자 드디어 해전사에 커다란 변화가 생겼는데요. 그것은 바로 대포의 등장이었습니다. 대포가 등장하자 해전의 양상은 완전히 바뀌어 버렸는데요. 기존의 배에서 깔짝깔짝 활을 쏘거나 백병전을 벌이던 시대는 끝이 나고 서로 멀리서 대포를 쏘아대는 함포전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너도 나도 대포를 더 더 더 많이 그리고 크게 실으려고 했죠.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3층, 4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수백 문의 대포를 탑재한 거대 전함, 전열함이었습니다. 전열함이 등장한 근세 말기에도 여전히 백병전은 이루어졌지만 기본적으로 함포 사격이 전투의 주를 이루었으며 백병전은 서로가 수백 발의 대포를 쏟아붓고 나서 화약이 떨어지면 최후의 수단으로 사용되었습니다. 아니면 최후의 일격으로 적의 배를 나포하고자 사용되었던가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아직까지 배에서 창칼을 휘두르며 싸웠던 낭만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바다의 제왕이라 불렸던 전열함은 빠르게 퇴화했는데요. 그 이유는 전열함의 천적, 철갑 증기선이 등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19세기 증기기관의 발명으로 인해 배들은 크고 거추장스러운 돛을 버리고 엔진으로 배를 움직였습니다. 거기에 더해 선체 외부를 조금씩 철제로 보강하더니 이윽고는 아예 전체를 철로 만든 철갑 증기선이 보급되기에 이르렀죠. 그러자 내구성도 좋아, 방어력도 좋아, 바람의 영향도 안 받아. 석탄만 제때 보급받으면 언제 어디서든 마음껏 더 빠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었던 철갑선이 목선을 밀어내기 시작했습니다. 더 나아가 이때부터는 대포의 사거리와 파괴력도 향상되었는데요. 이 때문에 해상전이 서로 멀리서 함포 사격을 가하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배끼리 가깝게 맞붙는 일은 드물어졌고 이로 인해 백병전은 더 이상 불가능하게 되었죠. 그래서 만약 현대의 해상전에서 함장이 다들 칼을 뽑아 백병전을 준비하라 라고 외치면 선원들이 다들 농담으로 듣거나 미친놈으로 보겠죠. 무엇보다 산업시대에는 엄청난 생산력을 자랑했기 때문에 배를 새로 건조하면 됐지 이전처럼 목숨 걸고 배를 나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현대의 해상전에서는 상대 군함을 파괴하는 것이 가장 큰 목표가 되었죠. 거기다 현대에 들어서는 군함 외에도 잠수함이나 전투헬기, 전투기, 대함미사일 같은 수많은 전략 무기들이 등장하면서 현대 해전의 양상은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하고 복잡해졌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현대의 군함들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고 또 현대의 해전은 어떤 양상으로 치러지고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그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당장 월드 오브 워쉽을 플레이해보세요. 월드 오브 워쉽의 뛰어난 고증을 통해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단 한 번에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어디 그뿐이랴, 고증만 하면 다큐지 게임이 아니죠. 월드 오브 워쉽은 박진감 넘치는 전투로 재미까지 보장해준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런 월드 오브 워쉽에서 현재 신규 여러분들이 더욱 쉽고 재밌게 게임을 즐겨보시라고 다양한 선물을 준비해 놓았다고 하는데요. 영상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다운로드 링크를 클릭하시고 프로모션 코드에 AZURLANE777을 입력해보세요. 그럼 아주르 레인 오션 가디언 상자, 키어사지와 해군 제독 그라프 슈페 AL 지휘관, 6tier 독일 순양함 뉘른베르크, 7일 프리미엄 계정, 150만 크레딧에다 600 골드 등 다양한 선물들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월드 오브 워쉽의 짜릿한 현대해전의 묘미를 지금 당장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월드 오브 워쉽과 함께한 해전의 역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무기와 판타지 이야기로 돌아와 볼게요. 그럼 다들 드넓은 바다로 안녕!